오늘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 <clears throat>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으니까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믿음이 다 우리를 좌우하니까, 믿음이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의로 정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축복하는 기준이 믿음이에요. 그래, 믿음이 있어야 의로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 그래서 우리는 의로운 일을 많이 하면 의로워지고, 선한 일, 착한 일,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도덕적으로 양심적으로 살면 의로워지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의는 다 지역마다 다르고 시대마다 다르고 다 전 세계의 의의 기준이 다 달라요. 식인종의 의가 있고요, 여자를 처벌 많이 두는 의도 있고요. 여러분 요사이 그 외국에 있는 여러 부족들 보면 한 여자가 두 형제를 데려 사는, 법적으로 그래 데려 사는 나라. 그래야 의로운 거예요. 이슬람은 네 명을 데려, 여자를 네 명을 데려 사는 것이 그 나라 법이 다 지금도 천차만별, 의의 기준이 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온 인류에게 전체에 정하신 기준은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없으면 의인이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 죄로 인하여 멸망을 받았는데 죄에서 의인으로 돌아서려는 길은 의를 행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인간은 타락했기 때문에 의가 없어요. 없어. 의로움이 있는 게 아니에요. 교도소에 있는 분이 뭐 조금 선한 일 그 안에서 한다 그래서 그 사람이 모범수지 절대로 그 밖으로 나올 수 없어요. 조금은 그 안에서 존경받아, 아, 저 사람 참 인물 좋은 사람, 실력 있는 사람, 그 박사가 많으니까요. 교수로 온 분도 많고 높은 장관으로 온 분도 있어요. 국회의원 하신 분도 있어요. 그러나 그 안에 기준이지, 그렇다고 그 안에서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다 죄수 남바 달고 다니.
우리 인간이 조금 무슨 좋은 일, 착한 일 한다 해서 하늘나라 갈 수 없어요. 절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은 없어요. 그래서 믿음만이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아브라함의 자손, 혈통이 바뀌는 거예요. 피가 바뀐, 족속이 바뀌는 거예요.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것이 유일한, 이것이 사는 길이에요. 사는 길. 할렐루야. 예. 믿으시면 아멘. 예. 아멘을 크게 하라 그래도 죽어도 안 하려고 하는 분. 예. 내, 내 모든 것과 관계가 있는데, 내 가정, 내 앞날, 내 영혼, 내 육체, 내 노후, 내 자녀가 다 아브라함은 아멘, 아멘, 아멘 그랬다는 거예요. 아멘. 예. 고린도후서 일 장에 나오잖아요. 아멘, 아멘. <laughs> 다른 거야 뭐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믿음은 안 받아들이면 영원히 저주니까, 인간은 저주를 북한의 핵폭탄 같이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예정이 돼 있어요. 다 저주 아래에 있는 거예요. 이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길을 열어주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 자신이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저주를 받았다. 오늘 본문에 그분이 그 저주를 받고 믿음의 길을 열어준 거예요. 믿음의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주의 종들이 오는 것은 믿음의 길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가 산을 넘는 그 발걸음이 아름답다. 이 세상에. 그래서 주의 종들의 발걸음이 아름다운 거예요. 왜? 믿음의 길을 닦으러 가는 거예요. 주의 종들이 가면 믿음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들이 전하는 말씀을 전하는 자가 없어요. 어찌 들으리요? 로마서 십 장. 전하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듣겠어요? 그래서 주의 종은 말씀을 전하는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길을 열어서 그 믿음을, 주의 종이 전하는 믿음을 받아들이면 그 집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 성경 전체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어, 그 보낸 정탐꾼 받아들이면서 말 듣고 구원받는 거예요. 다 그 말 알려주는 거. 이 세상에 말이 많지만은 믿음의 말, 믿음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믿음의 말씀. 할렐루야. 예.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으면 아멘. 예. 예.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으면 아멘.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믿음, 믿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믿음이 있는 시대가 선교사들이 오면서 그 길이 열린 거예요. 그전에는 믿음이 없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종들이 있는 곳에는 믿음이 있는 나라, 믿음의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다른 길은 없다 그랬어요. 울어도 못하네, 눈물만이, 눈물을 한강같이 흘려도 소용없다 그랬어요. 울어도 못하네, 눈물만이 흘러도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 눈물이 죄를 씻을 수 없어요. 참아도 못하네. 아무리 고난을 참고 환난을 참아도 참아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그거는 비누같이 겉에 몸은 씻을 수 있지만은 태어난 내 영혼 천길 만길 깊이 박혀있는 죄의 저주는 빼올 수, 씻을 수 없어요. 절대로 씻을 수. 온몸이 아니 전부 피가 흐르는데 그거는 안 되는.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그래서 성철 스님이 평생 빌어도 안 되는, 평생 빌어도 내가 맞아 지옥 간다 그래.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온 인류의 선을 다 모아도 한 사람 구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영혼 구원하는 일에 힘써야지, 사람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긍휼 베풀고 보기야 멋지지.
가난을 도와주는 길이 있겠어요? 온 인류가 다 달려도 가난 해결 못해. 고아들, 고아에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부모가 되면 좋겠어요? 그것도 부모 있는 애들 더 타락하는데, 사랑하면 그 아이는 또 <laughs> 내가 부모 없으니까 이, 이 어른이 쇼하는구나. 사랑 안 하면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이래도 저래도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믿음만이 우리를 영의 사람으로 사람을 바꾸는, 알칼리 성을 예, 바꿔버리는 거예요. 다 좋은 것으로 바꾸는 거예요. 화학적인 변화가 오듯이 놀랍잖아요. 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창조해버려요. 내 안이 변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오늘 로마서 팔 장에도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신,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성령이 아니면, 영으로 변화된 믿음의 사람이 아니면 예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반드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듭나야 돼요. 거듭나. 그렇지 않으면 첫째, 예수님을 몰라, 성경을 몰라, 교회를 몰라, 복음을 몰라, 진리를 몰라, 천국을 몰라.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믿음만이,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 된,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평안한 마음이 늘 있고 항상 평안한 능력 있는 하나님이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거는 영으로 계셔야 예수님이 계시는 건데, 예수님이 계시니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그래서 표적과 기사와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걸 이길 힘이 그분, 내 안에 있는 그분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능력. 이 세상에 제일 예수를 모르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거예요. 예수를 모르는. 예수님은 지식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 헬라의 로마 사람, 헬라 사람이 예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기도를 아무리 해도 예수님을 알 수는 없어요. 성령만이 알려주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도 슬기롭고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셔요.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지금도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오늘 또 교회에 나와서 어린아이 같이. 그래서 사람이 환난을 당하면 왜 좋으냐? 어린아이 같아져요. 순수해지니까 그때 영의 눈을 뜨고 믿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고난은 거쳐야 돼요. 그래서 권사님들이 건강하게 열심으로 봉사하는 건 좋은데 환난은 다 거치게 돼 있어요. 왜? 그 영혼의 눈을 뜨게 하려고, 순수하게 하려고. 장로님들이 다 한 번씩은, 그래서 주의 종이 되려면 한 십 년 정도는 고난의 터널을 거쳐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서 예수님을 알고. 사도 바울은 광야에 가서 십사 년 걸려, 십일 년 걸리고 고향 다소에 가서 삼 년 걸렸어요. 하나님 안 쓰시는 거예요. 모세 안 써요. 절대로 안 쓰고 팔십 세 될 때까지 광야에서 지나게 하는. 야곱 머슴살이 이십 년 했어요. 다 쓴, 그런 다음에 쓰는 거예요. 요셉 감옥에 넣었어. 감옥. 감옥에서 여러분 그 옆에 다 똥 누고 거기서 자는 거예요. 화장실 따로 있는 게 그냥 지하에 흙에 그냥 그대로 자는 거예요. 벌레하고 온갖 벌레하고 싸우면서 그냥 쥐 잡아 먹고 그 몇 년 지나는 거예요. 다윗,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다윗, 세상에 그런 고난이 없어. 한 국가가 한 사람 죽이려고 얼마나 얼마나, 다니엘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다 안 거치면 안 돼. 예수님도 거친 걸 여러분이 안 거치려고 하면 돼요. 거기서 예수님 만나야 돼. 만나야 돼. 반드시 만나야 돼. 그래서 고난은 내가, 저도 그런 생각했어요. 내가 목회를 올바로 하고 완벽하게 하면 내게는 고난이 없겠지. 고난 없는 게 불행한 거예요. 그 놀라운 진리는 고난 속에서만 얻는 거예요. 큰 눈물 흘리면서. 그래서 모든 전천후에 전 세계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어떤 어려움도 두려움이 없고 자유함이 올 만큼 고난을 당해요. 믿으시면 아멘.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우리 교인들 어려움 당하고 막 눈물 철철 흘리면, 예, 인간 되겠구나, 천국 가겠구나, <laughs> 이제, 이제 좀, 이제 좀 쓸모 있겠구나. 너무 시골에서 우리 집은 아버지가 몸이 약해가지고 일을 산에 나무를 안 하시니까 비가 얼마나 많이 옵니까? 오면 이 젖은 것 가지고 이렇게 불 떼면요, 어머니하고 저하고 부엌에 같이 있어도 안 보입니다. 어머니가 어디에 있는지 안 보여요. 그 연기가 꽉 찹니다. 생나무, 젖은 나무를 떼보면 완전히 연기로 그냥 불도 세지도 않고 밥하는 것도 어렵고. 교회 와서 생나무가 아직까지 성령으로 고난이라고 하는 고난을 주님이 어떻게 하시, 우리를 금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어떻게 시험한다 그래요? 불로서 시험한다 그랬어요. 네가 진짜 교인인지 이거는 고난 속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네가 진짜 장로냐? 네가 어떤 경우에도 변치 않겠냐? 주님이 불로서 시험해 본다 그랬어요. 그리고 직분 맡기는 거예요. 시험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 이 주님이 불로 불로 안 오면 아, 뜨거워서도 내 안에 금 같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교회 와가지고 말 한마디 듣고도 시험 들고 주의 종이 말하면 다 따라야 돼요. 그대로 아멘 하고 따라야 돼요. 큰일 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예. 예. 육이 살아가지고 육, 육은 저주 아래에 있는 게 육이에요. 이 몸에 저주밖에 없어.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저주받고 저주에서 날 건지시고, 육은 다 마귀에게 줄줄이 영광 굴비같이 다 묶여 있어요. 마귀 끄는 대로 하는 거예요. 이 영광 굴비에서 해방시킨 건 예수님이 당신이 엮이고 나를 풀어준 거예요. 육은 이리 가도 죽고 저리 가도 죽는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를 건지신 거예요. 예수님이 마귀와 싸워서 마귀 아래에 있는 우리를 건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한 분이 다 해결한 거예요. 예수님이 가난함으로 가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예수님 시험 당함으로 시험에서 나를 건지시고, 예수님이 환난 핍박 당함으로 심한, 히브리서 보면 심한 통곡하면 눈물 흘리심으로 내 눈물 닦아주시고, 다 예수님이 하신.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을 영의 사람, 믿음의 사람. 따라하십시다. 영의 사람. 이제는 영적 교회 나와가지고도 육에 걱정하고, 육에서는 해방됐어요. 이제는 육적인 걱정은 하면 안 돼. 해방됐습니다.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건 너 전에 하던 짓이야. 지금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예. 대한민국 오늘 또 우리 기도할 때 농어촌 선교, 농어촌 선교도 있어요. 개척 선교도 있어요. 그런 걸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뭐 캄보디아, 파키스탄 뭐 이렇게만 쭉 나가는 게 아니라 파키스탄의 이미영 선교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남편 돌아가시고 혼자 남았잖아요. 파키스탄이라는 그 나라, 이슬람이 강력한, 이슬람 가운데 강력한 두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알아요? 이란과 파키스탄이. 이번에 둘이 붙었다가 비슷한 싸움할 때 비슷한 놈이 붙는 거예요. 제일 비슷한 나라가 이란과 파키스탄이. 이 강력한 나라. 그 예배 볼 때도 이 층에 이 경찰이 막 서가지고 완전 무장해가지고 교인들 교회 테러 없게 하려고 지키면서 예배 보는 곳이. 거기 여자 한 분이 사모님 혼자 가 있는, 모든 선교사 다 철수했는데 그 기도해야지. 아멘. 예. 이, 이제삼 아르헨티나 이제삼 기도해야지. 사모님이 이번에 그 얼마나 예쁜 사모님인데 거기서 현장에서 사모님 잃고 이번에 같이 혼자 아이들 둘 데려갔잖아요. 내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 내가 아르헨티나나 이런 데 갈 때 얼마나 얼마나 이 사모님이 친절하고 상냥한데, 해외에서 선교사들 있으면요 이 년 삼 년 걸려도 치료하지를 못해. 한국같이 의료 환경이 좋은 나라가 전 세계에 없어요. 프랑스 대단한 것 같아도 가보니까요 우리나라 시골 의원만도 못하더래요. 종합병원 다 없더래요. 말이 빠리지 팔이 날려 팔이 날려 그냥 없어요. 그냥 우리나라같이 좋은 나라 없어. 우리나라 욕하면 안 돼. 전부 다. 다 우리나라 얼마나 좋은 나라 만들었는데 누가 뭐 말할 때 흔들리지 말아요.
이 말 하면 이 말, 저 말 하면 저 말. 영의 사람은 절대로 안 흔들려. 딱 중심 잡고, 예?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아야 돼. 흔들리. 좋은 일이면 좋고 안 좋은 일이 오면 더 좋고, 다 합력의 선을 이루니까 이러면 이래 좋고 저러면 저래 좋고 다 좋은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예. 말하지를 마라. 말하지를 마라. 예. 내가 밤낮으로 어, 해안교회 있을 때 개척하려고 몸부림치고 기도 준비를 하는데 땅 하나를 샀어. 계약이 됐어. 한 칠백 공장 터인데요. 공장이 있는 곳인데 한 대지도 한 천여 평 되고 공장 건물도 한 사오백 평 되고, 이야 좋구나. 그 그린벨트 들어가지고요, 다른 데는 건물 짓지도 못하는 거예요. 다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기도하고 내일 계약하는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형님한테, 가장 가까운, 이 세상에 제일 가까운 형님한테 이걸 이야기를 했어요. 아, 내일 이거 사게 됐다고. 너무 좋아서 이야기했는데 세상 밤에 그 형님이 가가지고 계약한 거 있잖아요. 내 걸 뺏어가가지고. 이런 놈의 인간이 이게 무슨 집안에, 아이고, 내가 그래도 삼십 년 말 한마디 안 했어. 왜? 하나님은 더 좋은 걸 주신다. 믿음의 사람은요, 뭐 하나 틀리면 자꾸 싸우고 섭섭해하고 그럴 수 있냐? 아, 인간도 아니다. 멱살 잡고 네가 형 있냐? 예? 동생이지? 그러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가만히 놔뒀다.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더 좋은, 이게 영의 사람이라. 영의 사람, 그리스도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느니라. 자유가 어디에 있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영, 예수님을 모신 그곳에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가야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